국립창극단의 심청이 구월 삼일부터 육일까지 국립극장 해오름극장에 올려지며 드디어 서울 관객들과 만났습니다. 국립극장과 전주 세계소리축제가 합작해 역대 창극사상 최대 예산인 십억 원을 들여 제작한 작품으로 지난달 전주 세계소리축제 개막 무대에서 선보인 뒤 빠르게 입소문을 타며 사 회차의 서울 공연이 전회 전석 매진되었습니다. 오페라 연출가 요나김이 연출을 맡아 판소리 시어터라고 새롭게 장르를 명명하며 우리가 익히 잘 알고 있는 효녀 심청 이야기를 전혀 다른 이야기로 만들었습니다. 요나김이 연출 노트에서 이 새로운 심청을 동화의 죽음이라고 말한 데에서 작품의 방향성이 읽히는데요. 그는 심청이 왕비가 되는 신분상승 로맨스 결말을 과감하게 삭제하고 새로운 결말을 선보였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국립창극단의 심청 이야기로 들어가기 전에 그동안 전통사회의 강력한 가내 규범이었던 효도 이데올로기의 재생산에서 벗어나고자 했던 심청 재해석본을 몇 가지 살펴보고 나서 다음 영상에서는 이번 국립창극단 심청이 어떤 점에서 새로웠는지 본격적으로 이야기해보겠습니다. 그동안 고전 속에서 효심의 상징으로만 이해되는 심청을 억압적인 전통사회의 피해자로 재조명하거나 그에게 씌워진 상징을 걷어내고 살아남기 위해 투쟁하는 인간으로 그려내는 시도는 꾸준히 있어 왔습니다. 대표적으로 최인훈 작가는 천구백칠십팔 년작 희곡 달아달아 밝은 달아에서, 또 황석영 작가는 이천삼 년작 소설 심청 연꽃의 길에서 심청이 매춘업소에 팔려가 남성들에게 착취당하는 것으로 각색하며 심청전에서 읽어내야 할 것은 효도 이데올로기가 아닌 가부장제 하에서 이루어지는 남성에 의한 여성 착취임을 고발했습니다. 그러나 이들 작품은 심청을 남성사회의 피해자로 재해석함으로써 가정 내 착취와 피착취 구도에서 심학규가 가해자 위치에 있음을 감추고 여성이 남성 사회로부터 당하는 폭력을 자연재해처럼 여기는 기존의 인식을 답습하고 있습니다. 이 같은 인식은 자연재해를 막을 수 없는 것처럼 남성사회의 폭력 역시 막을 수 없는 것이기에 이에 대해 비판하고 변화를 촉구하는 것이 아니라 모두를 폭력의 방조자이자 공범으로 만들어 누구를 특정해 비판하는 것이 무의미해지는 무기력에 빠뜨린다는 맹점이 있습니다. 가해자의 특정성이 지워진 자리에 남은 것은 피해와 피해자의 구체성으로 이들 작품은 폭력에 희생되는 여성의 고통을 관음적으로 묘사함으로써 이 같은 여성의 고통, 혹은 고통받는 여성을 하나의 장르로 만드는 결과를 초래합니다. 여성의 고통에 렌즈를 가까이 가져다 대어 고통을 재생산하면 이 결과물이 남초 커뮤니티 등지에서 서비스씬이나 엑기스 등과 같은 키워드로 소비되며 여성의 고통은 오락이 되고 고발의 의도는 휘발됩니다. 지난 이천이십 년 서울연극제에서 공연된 극단 공연제작센터의 달아달아 밝은 달아는 심청에게 가해지는 폭력을 포르노적으로 묘사했다는 비판을 받으면서 폭력을 고발하고자 하는 예술의 방식에 대해서 또 다른 질문을 남긴 바 있습니다. 이 같은 접근 방식은 여성의 고통이 창작자에 의해 어떻게 볼거리나 즐길거리로 전락하는지 보여주는 살아있는 증거이며, 이러한 증거가 차고 넘치다 못해 정전의 지위에까지 이르는 것이 예술계의 살아있는 불행이라 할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달아달아 밝은 달아에서는 조선인 남성 김서방을 등장시켜 매춘업소에 끌려간 심청을 학대와 유린의 현장에서 구해냄으로써 남성을 폭력의 주체로만 두지 않고 구원자 남성과 학대자 남성으로 구분하고 있습니다. 폭력은 남성에 의해 저질러지는 것이 아니라 나쁜 남성에 의해 저질러지는 것이기에 나쁜 남성의 대립항으로 좋은 남성을 세워 남성의 일반화를 저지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구분은 남성사회의 오랜 통치 전략인 good cop bad cop 모델이 적용된 것으로 폭력을 저지른 것은 나쁜 남성이기에 작품의 대전제인 남성 사회로부터의 폭력에 대한 고발이 힘을 잃고 마는 지점입니다. 이강백 작가의 이천십칠 년작 희곡 심청은 해마다 인당수에 인신공양을 하는 무역상인 선주의 시선에서 전개되는데요. 이 작품에서 심청은 등장인물이 아니라 배를 타고 중국을 오가며 매년 인신공양의 제를 드려야 하는 선주가 널리 젊은 여성들을 포섭해서 쉽게 재물을 얻기 위해 지어낸 이야기 속 인물입니다. 배 위에서 일생을 보내며 죽을 때가 다 되었다고 느낀 늙은 선주는 마지막 제물로 겉보리 스무 가마를 주고 젊은 처녀 간난을 사오는데요. 간난은 우입질과 노름에 빠져 아내와 자식을 돌보지 않은 무책임한 아버지를 증오하며 굶어 죽을지언정 아버지의 뜻대로 바다에 빠져 죽을 수는 없다고 저항합니다. 아비 노릇을 하지 않는 심학규. 이 작품에서는 심학규라는 이름도 없고 심청의 아버지도 아닌 간난의 아버지인데요. 아무튼 딸을 돌보기는커녕 고작 노름을 하고 우입질할 돈을 마련하느라 딸을 팔아넘기는 무책임하고 무능한 가부장과 그를 증오하는 딸은 심청의 재해석에서도 쉽게 만나기 어려운 구도입니다. 하지만 이 작품은 선주의 시선에서 간난이 팔려온 다음부터 이야기가 전개되기에 간난이 왜 아버지를 증오하며 죽지 않으려 하는지 이유를 설명해 줄 뿐 가부장에 대한 비판으로는 나아가지 않습니다. 그리고 간난을 연민하게 된 선주는 그를 살려주려 마음을 바꾸지만 결국 간난도 선주도 죽음을 맞는 비극적인 결말로 끝맺게 됩니다. 웹툰 그녀의 심청은 심청과 장승상 부인, 뺑덕어멈을 중심으로 여성 간 연대와 사랑을 그려내며 심청이란 인물과 효도 이데올로기를 다르게 해석했습니다. 이천십칠 년부터 이천십구 년까지 웹툰 플랫폼 저스툰에서 연재되며 큰 인기를 끌었고, 이천십팔 년에는 오늘의 우리만화상을 수상하는 등 페미니즘 만화의 대표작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작품은 심청을 어여삐 여긴 장승상 부인이 그를 수양딸로 삼으려 하며 몽은사 화주승에게 시주할 공양미 삼백 석을 선뜻 내어주겠다고 하지만 심청이 길러준 아버지의 은혜를 저버릴 수 없다고 말하며 이를 거절하는 부분에 주목합니다. 스토리를 맡은 세리 작가는 장승상 부인이 어떤 사람이었길래 어떤 마음으로 공양미를 내어주겠다고 제안했는지, 심청은 자신의 목숨을 담보로 하지 않고도 공양미를 구할 방법이 있었는데 왜 이를 거절했는지 고전이 비워놓은 틈새를 파고들어 새로운 이야기를 만들어냈습니다. 웹툰에서 심학규는 사대부 집안 출신이라는 초라한 자존심만 남은 채 과거시험 공부를 하겠다는 공수표나 날리며 딸에게 기생해 살아가는 인물입니다. 그는 심청이 벌어온 돈에 의지해 살면서도 아비 노릇을 하지 못하는 스스로에 대한 반성이나 딸에 대한 미안함은 없이 딸의 희생을 당연하게 여기며 이기심과 자기 연민에 매몰되어 있습니다. 뺑덕어멈은 미혼모로 혼자 아들을 키우는 무당으로 재해석되어 심청의 조력자로 등장하는데요. 심청이 뱃사람에게 팔려가고 받은 재물을 바다에 던지며 심학규에게 청이를 당신이 죽였다고 일갈하는 장면은 극중 심학규와 심청의 착취와 피착취 구도를 압축해서 보여주며, 이를 지적하는 사람이 미혼모인 뺑덕어멈이라는 점에서 가부장제의 여성 착취가 더욱 뼈아프게 다가옵니다. 그러나 심학규는 죄책감을 느끼기는커녕 청이가 꽃가마를 타고 자신을 데리러 올 거라며 현실을 부정하고 판타지 속으로 도망갑니다. 그리고 작품은 장승상 부인과 심청이 공감과 연대를 넘어 사랑하는 사이가 되어 자신들의 길을 새롭게 만들어가는 것을 보여주는 것으로 마무리되는데요. 오늘의 심청 재해석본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고, 다음 영상에서는 가부장제의 여성 착취와 착취당하는 딸이라는 존재를 국립창극단 심청에서는 어떻게 다뤘는지 본격적으로 이야기해보겠습니다.